사장님께서 주신 맛도리빵 너무 먹고 싶었지만 꾹 참고 잘라서 남편 도시락에 넣어줬어요. 남편 일어나기 전에 공복 사이클 샥 탔어요. 30분 완료. 오늘 제 첫 끼는 고등어입니다. 요거 순살에 냉동이라 편하게 보관했다가 후라이팬에 쓱 구우면 끝이에요. 비비고 순살 고등어가 진짜 맛있고 간편한데 비싸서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었어요. 씹으니까 고기 마냥 육즙이 차르르르. 점심은 닭가슴살 볶음밥 먹을 건데 이것도 꼬기다 제품이고 닭갈비 맛이래요. 그리고 아랫부분이 펼쳐져 있어서 이렇게 세워서 데울 수가 있거든요. 도시락으로 싸가서 먹기에 엄청 편할 것 같아요. 280g이라 반만 덜어 먹을게요. 닭가슴살 스테이크도 같이. 닭갈비 다 먹고 볶음밥에 김도 들어가잖아요. 그 느낌으로다가 김에 싸먹어요. 부지런하신 분들은 후라이팬에 김가루랑 좋아하는 야채 넣고 볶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코스트코에서 샀던 레몬즙 얼음물에 타먹으면 비타민도 챙기고 상큼해서 정신이 번쩍 들어요. 저녁은 김치찜 배달 시켜 먹는 남편 옆에서 요만큼 덜어 먹기. 여기 저희 최애 김치찜 집이거든요. 밥 없이 딱 세 입 먹고 끝. 잘 참았으니까 조금 올라도 연연하지 말기.